도로 교통과 관련된 object들을 쉽게 만들어주는 스크립트를 소개하겠습니다. 다운받으시면은 ISO 파일로 되어 있습니다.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일이 하나가 있어요. 얘를 Max viewport 화면에 드래그를 합니다. 파일을 viewport 화면에 드래그하면 그냥 설, 설치가 돼요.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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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면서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확인 누르시면 돼요. 저는 설치가 되어 있어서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Toolbar로 등록을 해서 사용해야 되겠죠. 일단 어, toolbar를 등록하기 위해서 스크립트를 하나 실행합니다. Scripting에 run scripting 해서 요 폴더를 찾아가세요. Local disk C, Program Files, Autodesk 쓰리디에스 Max 버전별로 돼 있겠죠. 스크립트 폴더에 들어가시면 여기에 Road Markings Generator라는 폴더가 생깁니다. 아까 파일 드래그 해가지고 생성된 어, 설치가 된 파일 폴더예요. 들어가셔가지고 Road Marking Generator macro 점 ms 파일 있죠. 얘를 오픈해서 파일을 엽니다. 그러면 Customize User Interface에 들어가시면 여기 toolbar에서 All Command 있죠. 여기서 ArchViz Tools를 클릭하시고 여기 Road Markings Generator 얘를 드래그해서 toolbar에 이렇게 갖다 놓습니다. 어, 저처럼 이렇게 새로 안 만들어졌어도 아무 toolbar에 main toolbar 옆에 갖다 놓으셔도 되고 new 해서 새로 하나 만들어서 예, 음, toolbar를 하나 따로 만드셔도 됩니다. 그러면 toolbar가 글씨로 만들어 생겨요. 아니면 텅 비어 있으면 여기 이게 제가 할 때는 텅 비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른 버튼 누르시고 Edit Button Appearance 들어가셔서 이미지 버튼을 클릭하십니다. 그리고 여기서 저는 Deform Modifier에서 하나 불러왔어요. 예, 이게 원래 다른 데 쓰이는 건데 그냥 제가 이미지를 교체한 겁니다. 어, 그래서 OK 누르시면 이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클릭하셔서 만약에 버튼이 계속 안 보인다 그러면 Max를 한번 껐다 키시면 보여요. 이제 설치가 끝났으니까 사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일단 V-Ray plane을 하나, 코로나하고 V-Ray하고 다 호환이 돼요. 얘는 재질을 입히는 방식이기 때문에 재질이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V-Ray하고 코로나 두 개, 두 개만 호환이 되는데 저는 V-Ray를 쓰겠습니다. V-Ray Sun 하나 front view에서 예, 만들어 놓고요. Environment map은 아니요 하겠습니다. 음, Shift J 눌러서 이 bounding box 있죠? 요 흰색 이렇게 하면 Shift J 누르면 없어집니다. 이렇게. 그리고 아스팔트 재질을 좀 입히죠. V-Ray plane 선택하고 M 누르셔서 재질 편집기 불러온 다음에 V-Ray Material Library 클릭하시고 그라운드에서 아스팔트, 예, 얘를 오른 버튼 Add to Material Editor, 그 다음에 재질을 V-Ray plane에 이렇게 입힙니다. 그리고 이제 얘를 실행하죠. 요거를 예, Road Marking Generator를 클릭하시고 Run Script, 어, meters로 하죠. 예, 또 이제 거리 땅이고 그러니까 센티미터는 예, 범위가 너무 작아지죠. 얘부터 한번 해볼게요. 그 도로 라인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얘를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어, 도로가 보이고 색도 바꿀 수가 있고 뭐 다, 다양하게 수정이 가능한데 예, 뭐 쓸 건 없을 것 같아요. 라인을 하나 그리죠. Top view에서 라인을 서클 하나 그려볼게요. 서클을 큼지막하게 이렇게 예, 하나 그려볼게요. 오 미터. 어, 얘는 interpolation 값을 높여서 라인이 부드럽게 보이게. 자, P perspective에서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예. 라인을 선택한 상태에서 여기 dash line style, dashed line style 투 한번 해볼까요? 클릭하시면 이렇게. 예. 얘는 어, sweep를 이용해서 이 형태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기 앵글 있죠? 요거, 요, 요걸로 use custom selection에서 아마 사각형으로 이렇게 돼 있을 거, 돼 있는 것 같아요. 색깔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V 누르시면 이게 복사가 돼요. 컨트롤 V 하면 예, 카피해서 오케이, 제자리에서 복사가 되죠. 예. 그리고 sweep 지워버리고요. 새로 만들 거니까 음, radius를 아이고, 에이더블유 spline이 됐네요. 예. 스케일을 이용해서 좀 더 이렇게 키우고 예. 이렇게 이건 이제 회전 교차로 같은 느낌이네요. 이번에는 요 첫 번째 거 클릭하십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노란색으로 바꿔주면 얘는 중앙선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얘 선택하고 안에 있는 흰색 선택하고요. 예. R 스케일을 이용해서 좀 더 이렇게 넓혀주고 Shift 눌러서 복사하는 거죠. 안쪽으로 이렇게. 예. 이렇게 하면 회전 교차로의 중앙선과 뭐 추월선 이렇게, 그죠? 만들어지죠. 렌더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밝아요. 그죠? 어, 왜냐하면은 카메라가 설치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예, 노출이 오버가 납니다. 좀 줄여서 이렇게. 요거는 지금 뭐냐면 까만 건 뭐냐면 이 V-Ray plane 이게 지금 같이 딱 서로 딱 맞게 어, 붙어서 어, 렌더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를 조금 바닥을 살짝만 아래로 내릴게요. V-Ray plane 선택하고 요 밑에 보시면 지금 W 누르셔야 되겠죠? 예. 얘를 화살표 한 번만 클릭해서 조금만 내려가게 만듭니다. 이렇게 다시 렌더링하면 이제 이렇게, 그죠? 페인트가 위에 위에 칠해진 그런 느낌이 나죠? 예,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라인 따라서 어, 도로가 만들어진다. 그러니까 도로를 먼저 만들고 이 페인트 칠은 라인을 이용해서 작업하는 거예요. 예, 저는 지금 V-Ray plane에 아예 그냥 이게 도로이기 때문에 이 저, 여기 전체가 다 도로예요. 아스팔트예요. 어, 길은 따로 이렇게 안 만들어졌습니다. 그냥 강의를 위해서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직접 만든 거 custom maps인데 뭐 언제 이걸 우리가 만들기 싫어가지고 이걸 사용하고 있는데 언제 만들고 있습니까? 두 번째 거는 이제 Car Light Trails라고 그래가지고 밤에 우리가 그 카메라를 장노출시키면 그 라이트가 쫙 레이저 빔처럼, 그죠? 스타워즈 그 saber 칼 있죠? 그런 것처럼 이렇게 줄이 쭉 져진, 쳐져 있는 건데, 그런 걸 표현하는 건데 별로 쓸 일이 없을 듯 해서 그냥 빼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여기 횡단보도도 만들 수 있죠? 라인 클릭하시고 Shift 누르면 직선으로 이렇게 라인이 만들어져요. 클릭하신 다음에 예, 여기 횡단보도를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횡단보도가 예, 만들어집니다. 횡단보도의 길이를 조절하고 싶으면은 W move 모드에서 키보드 일 번 vertex 모드에서 클릭하고 길게 짧게 이렇게, 그죠? 여기 사 미터 이렇게 요, 요걸로도 뭐 이렇게 폭을 조절할 수 있는데, 예, 이렇게 요건 폭 조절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라인은 폭을 못 조절해요. 그래서 얘로 조절하고 길이는 요 vertex로 show and reset 펴서 이렇게, 그죠? 그래서 폭이 사 미터다 그러면 옆으로 이렇게 사 미터가 늘어나는 횡단보도가 되죠. 예. 그리고 얘는 이제 바닥 신호, 그죠? 뭐 우회전해라 좌회전해라 하는 그 신호 있죠? 클릭하시고 원하는 곳에 딱 놓으면 이렇게 예, 신호가 됩니다. 그리고 뭐 바꾸려면 로테이션 시켜서 도로에 맞게 로테이션 시킬 수 있죠. 그죠? 그다음에 뭐 장애인 저, 전용 주차장 클릭하시면 뭐 만들어지고 쉽게 쉽게 됩니다. 그죠? Plane이에요. 예, 그래서 alpha map으로, 예, bitmap과 opacity map으로 이렇게 투명하게 작업이 되고, 도로니까 그죠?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이렇게 이쁘게 돼 있지 않아요. 예, 확대하면. 예. 그 다음에 이제 쓰리디 모델링 tool이 두 개가 있어요. 여기는 맨홀이에요. 맨홀. 예, 클릭하시면 얘는 이미 어, 모델링 데이터예요. 얘는 실제로 예, editable poly죠. 이렇게 예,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요 ground object는 제가 해봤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여기 V-Ray plane 찍어도 들어와야 되는데 현재 선택된 거를 V-Ray plane을 선택하고 여기를 클릭, 안 들어오죠. 음, 그냥 plane 해도 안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그냥 크게 불편한 거 없으니까 요건 이제 V-Ray Corona 어, 뭘 주력으로 쓰는지 선택해서 재질을 바꾸는 데 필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이거 쓰리디 모델링 데이터예요. 얘는 그래서 실제로 이런 그 공사 중 이런 턱 이런 거, 그 다음에 과속 방지 턱, 이거 아 무식해요. 이거는 이거 이건 진짜 넘어가면 차가 작살나요. 이 플라스틱으로 만든 거는. 예. 어, 그리고 뭐 밑에 보면 신호등도 있고, 그죠? 그리고 얘네는 이 팻말은 팻말만 보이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렇게 기둥까지 같이 만들어져요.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그죠? 그래서 어, 적당하게 딱 도시를 만들고 싶다. 어, 그러면은 이런 거 이렇게 배열해서 예, 잘 쓰시면 되겠네요. 뭐 이 정도면 설명 끝.